아이.
때려버렸네.
젊은 애들, 아들, 어린 애들 뭐, 야, 나 그때 딱 야구 다니면 앞에서 그 텔레비가 나오는. 1,000원이에요. 앉으세요.
이거?
하나, 세 개. 별 하나, 트리 하나.
재밌겠다.
这个嘛，一高了就变成各方颜色，各方是爱。
사람이 없어가지고. 머리 좀 자르고 싶다.
머리 언제 자르게?
나중에 학교 갈 때 한번 자르게.
학교 가서?
아. 너무 잘한다.
여기 라이브. 여기 지금
아, 가게 아니고.
달라는 거야?
우리 거
맞죠? 두 개.
두 개.
예, 별 하나랑 트리.
내가 별.
저거를
모양을 골라 해봐.
얘 귀여운 너무 어렵고 얘가
제일 쉬운 걸로
봐봐. 어떻게 하는지 봐봐. 봐봐. 이렇게 해가지고 나 앉아? 어. 해봐. 앉아봐. 모양 이게 부러질 것 같아.
누가 하나 거죠?
말하니까. 숟갈. 매운 거다.
아이.
때려버렸네.
나쁘지 않겠다.
살짝 괜찮네.
엄마, 나 이제 된다.
어디 거야 이제?
엄마.
그럼 얘가 나보고 부어봐.
마음이 내가 쏟아내게.
민기 성공하길 바래.
얘 핀셋으로.
핀셋 어디?
저 핀셋으로.
새우도 찔러.
여기 트리는 뽑았다, 야.
성공했어.
어? 이거 뽑았어요. 뽑은 거 찍어요.
아, 이거 비닐에 넣어서.
넣어줘? 네.
저거 모양 있는 걸로 해?
뽑기 안 하고
아니, 하나만. 이런 거는 얼마예요?
1,000원.
쟤네도요?
뭐 어떤 거?
이걸로 해요.
아, 그만 깎아.
뽑기 2명 할 수 있어요?
예.
모양 뭐 할래? 난 쉬운 거 할래, 쉬운 거.
잘 찍었어요. 잘 찍었어요.
아, 이모 일단 한 개 시켜가지고.
네. 여기, 여기, 여기. 아니, 아니, 아니.
예.
뽑았다고.
했어!
얘도 뽑았잖아. 저기서.